우리 생명이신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그때에 너희도 그와 함께 영광 중에 나타나리라. 골로새서 삼 장 사 절. 아담이 죄를 범하고 사망이 그와 그의 후손들에게 찾아왔을 때 하나님께서 여자에게서 날 사람으로 사탄과 죄의 세력을 정복하게 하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인 이 사람을 가리켜 성경은 둘째 아담이라 부릅니다. 아담은 오실 자의 모형이라. 둘째 아담은 모든 점에서 첫째 아담과 유사했습니다. 아담은 자기 후손들에게 죄와 죽음의 저주를 끼쳤을 뿐 아니라 사실상 그들의 존재 전체가 악에 철저히 지배를 당하도록 원인이 된 생명을 그들에게 물려주었습니다. 이 방식으로 아담의 옛 죄성이 그의 후손들에게 고스란히 유증되어 살아남았습니다. 옛 본성이 그들 안에 살아서 그들을 지배했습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그리스도는 당신의 죽음으로써 우리를 죄와 죽음의 세력에서 건지셨을 뿐 아니라 당신 자신이 구속받은 사람들 하나하나 속에서 사시면서 그들의 것이 되어 주십니다. 그리스도가 하늘에 계시면서 거기서 우리를 위해서 우리를 통해서 살고 계신다고 생각하기 쉽습니다. 하지만 잡히시던 마지막 밤에 주님은 아버지께서 땅에 계신 자신 안에 사시면서 일하시듯이 당신도 우리 안에 거하며 일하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다음 세 말씀에 복음의 전모가 실려 있습니다. 우리의 생명이신 그리스도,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신 줄을 너희가 스스로 알지 못하느냐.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이 사실을 잊고 삽니다. 그들은 그리스도가 자기들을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하늘에서 자기들을 위해서 산다고 믿기는 하는데 자기들 안에서 사신다는 것은 내심 믿지 않습니다.
교회가 능력을 발휘하지 못하고 있는 원인도 주로 여기에 있습니다. 전능하신 그리스도께서 우리 안에 거하신다는 것을 우리는 깨닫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교회에 실제적이고 항구적인 부흥이 일어나려면 이 위대한 진리를 알고 경험하고 증거해야 합니다. 그러면 우리 자신을 그리스도께 온전히 드리고 그분과 항상 사귐을 가지며 삶으로써 그분의 사역이 우리를 통해서 성취된다는 것이 무엇인지 알게 될 것입니다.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